안녕하세요. 서울진로상담연구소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선택 과목 결정을 위해서 적성에 맞는 대학학과가 무엇인지 탐색하기 위해서 진로 상담을 진행합니다. 중학생들은 나에게 맞는 고등학교가 일반 고외고 국제고과학고 등을 선택하기 위해서 나에게 맞는 적성이 무엇이고 대학학과를 가야 할지를 선택하기 위해 진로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진로 상담을 하다 보면 문과 계열이 진로검사 결과와 진로 상담 결과가 학생의 적성에 잘 맞지만, 그래서 문과 계열의 대학학과도 학생이 좋아하지만 취업이 잘 될지 걱정이 많은 학부모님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과 계열 미래유망 직업을 알아보고 그에 맞는 대학학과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가 결정이 되면 고등학교 1학년부터 생기부 작성이 매우 편해질 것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녀의 관심 분야와 강점에 맞춰 미래를 탐색해 볼 수 있도록 사회, 경영, 어문, 미디어, 심리학부 5개 대표 계열의 진화 방향을 제시합니다. 각 계열별로 미래유망 직업과 함께 지금부터 준비하면 좋을 추천 전공 조합과 고등학교 활동을 안내합니다. AI 활용, AI 거버넌스 정책가. 1. 사회학부 가치와 제도를 설계하는 AI 거버넌스 정책가. 사회 계열의 미래 핵심 역할은 기술과 사회의 공존을 위한 가치, 규범, 제도의 설계입니다. AI가 만들어낼 새로운 사회 문제에 대한 규칙을 만들고 공동체의 합의를 이끌어내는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수많은 유망 직업 중 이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세 가지 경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회계열 미래 유망 직업 top 3. 1. AI 거버넌스 정책가. AI 기술의 개발과 활용에 대한 윤리적, 법적 가이드라인을 수립하는 사회의 설계자입니다. 기술이 초래할 사회적 갈등을 예방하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모두에게 이로운 기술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 데이터 사회학자 데이터 속에서 사회에 숨겨진 진실을 발견하는 탐정입니다. 공공 데이터를 분석해 불평등이나 격차 같은 문제를 시각적으로 드러내고 감정이 아닌 증거에 기반한 정책 대안을 제시합니다. 3. 위험 커뮤니케이터 기후, AI 리스크 등 기후 변화, AI 오작동 등 복잡한 사회적 위험을 시민의 눈높이에서 명확하게 알리는 소통 전문가입니다. 사회적 혼란을 최소화하고 공동체가 위기에 합리적으로 대응하도록 돕는 신뢰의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추천 전공 및 활동. 대학 전공 조합 사회학 행정학, 데이터 사회학 공공 AI 정책학 융합 전공. 고교 추천 과목 및 활동 통계 기초, 공공데이터 시각화 프로젝트, 사회 문제에 대한 정책 제안 글쓰기, 모의 UN 모델 UN 참여. AI 활용. Human Brand Director. 2. 경영학부 인간 중심 조직을 만드는 Human Brand Director. 경영계열의 미래 핵심 역할은 효율성을 넘어 인간 중심 조직과 브랜드의 설계로 진화합니다. 기술을 활용해 구성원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고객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브랜드 철학을 구축하는 일이 중요해집니다.
부상하는 여러 역할 중 가장 유망한 세 가지 직업을 소개합니다. 경영계열 미래 유망 직업 top 3. 1. AI 협업 매니저, 인간과 AI가 함께 일하는 하이브리드 팀의 지휘자입니다. AI의 분석 능력과 인간의 창의성이 시너지를 내도록 업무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구성원 간의 신뢰와 심리적 안정감을 구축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2. Human brand director, 브랜드의 영혼을 만드는 스토리텔러입니다. 제품의 기능이 아닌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을 통해 고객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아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는 브랜드 전략을 총괄합니다. 3. 윤리경영 컨설턴트, 기업의 양심을 설계하는 전략가입니다. AI 윤리, 데이터 프라이버시 등 새로운 사회적 책임을 기업이 어떻게 이행할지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하고 이를 통해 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돕습니다. 추천 전공 및 활동. 대학 전공 조합 경영학, 데이터 분석 행동과학. 고교 추천 과목 및 활동 심리학, 데이터 분석 기초, 관심 기업의 사용자를 대상으로 한 인터뷰 진행, 소규모 팀 프로젝트 리딩, AI 활용, 글로벌 스토리 큐레이터. 3. 어문 계열 문화와 의미를 중계하는 글로벌 스토리 큐레이터. 어문 계열의 미래 핵심 역할은 단순 번역을 넘어 의미의 번역과 문화의 중계로 확장됩니다. AI 번역기가 해결 못하는 문화적 뉘앙스와 맥락을 전달하여 진정한 글로벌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떠오르는 직업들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문 계열 미래 유망 직업 top 3. 1. AI 언어 중개자, 단순 번역가를 넘어선 문화 외교관입니다. 국제회의나 비즈니스 협상에서 AI 번역 도구를 활용하되 문화적 오해를 낳을 수 있는 미묘한 표현을 감지하고 섬세한 뉘앙스를 조율하여 성공적인 소통을 이끌어냅니다. 2. 글로벌 스토리 큐레이터, 문화의 경계를 넘나드는 콘텐츠 기획자입니다. 한 문화권의 뛰어난 문학, 웹툰 등을 발굴하여 다른 문화권의 사용자들이 그 본질을 온전히 즐길 수 있도록 맥락을 설명하고 현지화 전략을 총괄합니다. 3. AI 대화 설계자, 대화형 UX 전문가, 기계에 감성과 인격을 불어넣는 작가입니다. 챗봇이나 AI 스피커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사용자와 감성적인 교감을 나누고 브랜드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도록 대화 시나리오를 설계합니다. 추천 전공 및 활동. 대학 전공 조합 언어학 영문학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인간 마이너스 컴퓨터 상호작용 HCI. 고교 추천 과목 및 활동 문화 인류학, 데이터 언어학 기초, 여러 언어로 사회 이슈를 다루는 팟캐스트 제작 및 청취, AI 활용, VR 감정 연출가. 4. 미디어학부 감정과 경험을 연출하는 VR 감정 연출가. 미디어 계열의 미래 핵심 역할은 자극적인 콘텐츠 생산을 넘어 감정의 연출과 몰입형 스토리 창조로 고도화됩니다.
가상현실 VR 등 새로운 기술로 사용자에게 깊은 감동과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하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폭넓은 가능성 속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세 가지 직업을 꼽았습니다. 미디어 계열 미래 유망 직업 top 3. 1. VR 감정 연출가 가상공간 속 감정의 지휘자입니다. 단순히 세계를 구축하는 것을 넘어 스토리와 사운드, 상호작용 요소를 활용해 사용자가 특정한 감정 여정을 체험하도록 설계합니다. 이는 심리치료, 몰입형 교육, 예술 경험 등 다방면에 활용됩니다. 2. 메타버스 체험 디자이너, 디지털 경험의 건축가입니다. 가상 공간에서 열리는 교육, 공연, 커뮤니티 활동이 단순한 온라인 미팅을 넘어 현실처럼 생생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되도록 상호작용과 공간 전체를 기획합니다. 3. 신뢰 콘텐츠 감독 정보 과잉 시대의 진실 탐사 저널리스트입니다. 가짜뉴스와 자극적 콘텐츠가 범람하는 환경에서 데이터 기반의 팩트체크와 공익적 관점을 바탕으로 대중의 신뢰를 얻는 고품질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을 총괄합니다. 추천 전공 및 활동. 대학 전공 조합 미디어 영상, 스토리텔링 사용자 경험 UX 심리학. 고교 추천 과목 및 활동 스토리 구성 및 시나리오 작성, 데이터 시각화, 확장현실 XR 기술을 활용한 학교 다큐멘터리 제작, AI 활용, AI 심리 상담사. 5. 심리학 계열 마음을 해석하고 회복을 돕는 AI 심리 상담사. 심리학 계열의 미래 핵심 역할은 디지털 사회의 정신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마음의 해석과 회복의 설계입니다. AI와 데이터를 활용해 개인의 심리를 더 정밀하게 진단하고 맞춤형 회복 솔루션을 제공하는 역할이 부상합니다. 그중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 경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리학 계열 미래 유망 직업 top 3. 1. AI 심리상담사 AI와 협력하여 인간의 마음을 더 깊이 돌보는 상담가입니다. AI가 내담자의 언어, 표정 데이터를 분석해 기초 자료를 제공하면 상담사는 그 시간을 깊이 있는 공감과 통찰 중심의 상담에 집중하여 치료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2. 디지털 웰빙 코치 디지털 시대 마음 건강 트레이너입니다. 개인의 스마트폰 사용 패턴, 수면 데이터 등을 분석하여 번아웃과 디지털 중독을 예방하고 기술을 건강하게 활용하는 생활 습관을 설계해줍니다. 3. 정서 데이터 과학자 사회의 마음을 진단하는 분석가입니다. 온라인 활동이나 웨어러블 기기에서 수집된 방대한 정서 데이터를 분석하여 사회적 우울감이나 불안감의 패턴을 파악하고 공공 정신건강 정책에 과학적 근거를 제시합니다. 추천 전공 및 활동. 대학 전공 조합 심리학 뇌과학 데이터 과학 상담윤리. 고교 추천 과목 및 활동 실험심리학, 통계, 또래 상담. 활동, 자신의 감정을 꾸준히 기록하는 익명 저널 쓰기. 미래 유망 직업과 전공의 종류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가 스스로 자신의 길을 탐색하고 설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자녀의 진로 설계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도록 도와야 합니다. AI 활용, 진로 상담. 전공을 먼저 고르고 직업을 찾는 낡은 모델은 깨졌습니다. 새롭고 회복 탄력성 있는 모델은 전공 이름이 아닌 풀고 싶은 사회 문제에서 시작하여 역으로 추적하는 방법입니다. 서울진로상담연구소에서도 진로 상담 시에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학생의 진로 탐색과 미래 직업을 생각하면서 대학학과를 찾아봅니다. 이 방법은 자녀가 자신의 진로에 대한 주도성을 갖게 할 것입니다. 1. 1단계 내가 풀고 싶은 사회 문제는 무엇인가? 예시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돌봄 격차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또는 청소년들 사이에 퍼지는 혐오 콘텐츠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2. 2단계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지식과 기술이 필요한가? 예시 노인 문제에 대한 사회학적 이해, 지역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 정책을 제안하는 글쓰기 능력. 3. 3단계 필요한 지식을 배울 수 있는 학과 조합은 무엇인가? 예시 사회학과 기본 데이터 사회학 융합 전공 또는 행정학과 진학 후 데이터 분석 부전공. 4. 4단계 학교 밖에서는 어떤 경험활동, 포트폴리오를 쌓아야 하는가? 예시 지역 노인복지관 봉사활동, 우리 동네 디지털 정보 격차 데이터 지도 만들기, 관련 정책 제안서 작성 및 공모전 참여. 이러한 진로 설계를 돕기 위해 학부모님께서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기술을 넘어 다시 사람을 향하는 교육. AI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며 정답을 찾는 데는 인간보다 뛰어난 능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AI는 정확하지만 따뜻하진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며 갈등하는 사람들 사이에 신뢰의 다리를 놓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몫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주할 미래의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정답을 외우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고 갈등을 중재하며 더 나은 사회를 위한 스토리를 만드는 일이 될 것입니다. 문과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얻어 인류가 오랫동안 탐구해온 본질적인 질문들, 즉 우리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무엇이 옳은가를 탐구하는 더 깊고 넓은 인간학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선택한 길 위에서 자신만의 풀고 싶은 문제를 발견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잠재력을 믿고 지지해 주시길 바랍니다.